관세음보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근본불교, 세계불교, 첨단불교를 3대 지표로 삼고 있습니다. 주위에 구독권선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용생무포입니다. 용기가 생기면 두려움이 없어진다. 예, 용기가 생기면 두려움이 없어집니다. 오늘 법문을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은 무일 관음기도 8관법 가운데 네 번째 시간 마정수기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정수기관 아주 중요합니다. 집중해서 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정수기관이란 관세음보살님으로부터 마정수기 받는 모습을 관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마정수기를 심상화하는 기도법입니다. 마정이란 정수리를 만진다는 뜻이고, 수기란 성불할 것을 기별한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부처님 관세음보살님께서 제자의 정수리를 만지면서 너는 큰 성취를 할 것이다 하고 기운과 용기를 주는 것을 마정수기라고 합니다. 먼저 얘기 하나를 해드리겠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이 과거 신선도를 닦는 선혜라는 수행자로 있을 때입니다. 어느 날 선혜행자는 마을로 내려왔다가 3000년 만에 한번 오신다는 부처님의 출현 소식을 듣고 환희심이 났습니다. 그 부처님의 이름은 연등불이었습니다. 선혜행자는 연등불께 꽃공양을 올리고 싶어졌습니다. 그리하여 금전 500냥을 탁발해서 코피카라는 공주로부터 겨우 연꽃 7송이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선혜행자는 연등불께 나아가 지나가시는 길목에 꽃을 뿌리며 공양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그 꽃이 공중에 매달려 떨어지질 않았습니다.
연등불께서는 너희의 정성이 대단하구나 하시며 그를 기특하게 여기셨습니다. 부처님이 마을 안으로 들어가실 때 마침 앞쪽 길에 진흙 웅둥이가 있었습니다. 이를 본 선혜행자는 조금의 주저함도 없이 자기 웃옷을 벗어서 부처님의 발에 젖지 않도록 웅둥이에 깔아드렸습니다. 그 옷은 설산에서부터 입고 다니던 귀한 가죽옷이었습니다. 그래도 남은 웅둥이의 가장자리가 있자 바로 엎드려 자기의 머리카락을 풀어 부처님의 발 앞쪽에 깔았습니다. 이에 연등불은 크게 감흥하시고 법을 구하는 선의 행자의 신심을 장하게 여기시며 너는 후일에 석가모니라는 호를 가진 붓다가 되리라 라고 수기를 내리셨습니다. 이러한 일이 있은 후로 선의 행자는 많은 세월이 흘러 과연 석가모니 불이 되셨습니다. 이후 석가모니 불은 교화를 펼치며 사바세계에서 활동하시던 중 미륵보살을 만나 그에게 후일에 붓다가 될 것이다 라고 수기를 내리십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계보가 연등불, 석가모니불, 미륵불 이렇게 형성됩니다. 이곳 세계명상센터 산중도량에 이불병좌 선방이 있는데 연화전 안에는 연등불이, 용화전 안에는 미륵불이 모셔져 있습니다. 과거불과 미래불이 시공을 초월하여 공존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한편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영축산에서 법화경을 설하셨는데 그때 깨달았든 깨닫지 못했든 착하든 착하지 않든 당시 모든 대중들 각각에게 너도 후일에 붓다가 될 것이다 하고 수기를 주십니다. 또 지장보살 본원경 칭불명호품에서는 이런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선남자 선여인이 부처님 명호를 일념으로 외우면 이 사람은 반드시 마정수기를 받으리라. 마정수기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마정수기, 마정수기. 예, 그렇다면 몸의 많은 부위 가운데 정수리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 정수리는 머리 꼭대기 숨골이 있는 곳입니다. 갓난 애기들 머리 꼭대기 정수리가 팔딱팔딱 뛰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이 정수리를 동양의학에서는 백회혈이라고 합니다. 이곳을 은근히 지압하면 혈액순환 장애, 두통, 정신불안 등이 고쳐지며 숙면, 기억력 향상에 좋다고 합니다. 백회혈 정수리는 100가지 혈이 모이는 곳이며 생명의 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의 정수리에 손을 대시고 너는 꼭 크게 성취할 것이다. 미래에 붓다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가끔 보면 우리 관세음보살님께서 손바닥을 아래로 해서 쭉 내밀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꼭 나의 정수리를 만져주시면서 너는 잘 될 거야, 너는 할 수 있어 하고 한 말씀 해 주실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예전에 저희들이 어릴 때는 어른들께서 아이들의 머리를 만져주면서 경우에 맞는 덕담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가히 알 수 없는 힘이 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사람뿐만이 아닙니다. 저는 절에 사는 고양이들의 머리를 잘 쓰다듬어 주는데 고양이들이 다 좋아합니다. 동물이나 사람이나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의 결론입니다. 삶에 지치고 용기가 필요할 때 마정수기관을 하십시오. 첫째, 단정히 앉아서 자신의 가운데 손가락으로 정수리를 관세음보살 하면서 5초 동안 누르십시오. 그리고 2, 3초 뗐다가 다시 누르기를 하는데 10회 정도 반복하십시오. 예, 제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정수리를 관세음보살 하면서 5초 동안 누르십시오. 그리고 잠시 2, 3초 뗐다가 다시 5초 누르십시오. 이것을 10회 반복하십시오. 예, 그 다음에 둘째, 가만히 앉아서 관세음보살 정근하면서 관세음보살님이 나의 정수리에 손바닥을 갖다 대시고 너는 잘 될 거야, 너는 할 수 있어 하시는 그 말씀까지 생각하십시오. 아주 또렷하게 심상화하십시오.
이 마정수기관을 꾸준히 하면 삶의 용기가 생겨납니다. 두려울 것이 없어집니다. 부처님, 관세음보살님의 손길이 나의 가장 중요한 정수리에 닿았다는 그 생각 자체만으로도 힘이 솟구칩니다. 제가 예전에 어린이 법회를 직접 할 때 마정 아이들 머리를 만져주면서 너는 훌륭하게 될 거야 하고 곧잘 말했었습니다. 한 번은 그 아이들 중 한 아이가 다 자라 어른이 되어 찾아와서 말했습니다. 스님께서 그때 정수리를 만져주시면서 너는 훌륭하게 될 거야 하신 그 말씀에 어떤 일이 있어도 용기 잃지 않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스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오늘은 무일 관음기도 8관법 가운데 네 번째 마정수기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꼭 자주자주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예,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예, 제가 늘 말씀드리는 5대 수행, 독송, 사경, 관음정근, 절민예배, 참선, 예, 이 5대 수행을 반드시 생활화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절에서는 늘 행자 모집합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는 온라인 신입생을 늘 모집합니다. 사이버 불교 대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종무소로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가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이 BUD가 또 있습니다. 자매 채널 BUD. 예, 거기에도 우리 행사 및 제 법문 또 우리 대중스님들 법문이 많이 올려져 있습니다. 거기 좀 자주 들어가서 보시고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다시 영어 채널 K부다 부처님 세상이라는 채널을 다시 개설했습니다. 예, 그냥 K 부처님 세상 이렇게 쳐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 늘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들이 다 잘 되시기를 기도 축원드립니다. 관세음보살.